팔십삼 세의 추석을 맞이하신 이 대통령께서는 정정하신 모습으로 부인을 동반하시고 북한산성 문수봉에 있는 문수암에 이십 년이나 되는 험악한 산길을 등정하셨습니다. 문수암은 이 대통령께서 육십삼 년 전에 찾으신 바 있는 유서 깊은 곳으로서 육이오 난리 때 타버린 것을 새로 세운 암자입니다. 팔월이라 한가위 날 하늘 높고 살찌는 중추가절의 보름을 맞이해서 서울 시내 장충단에서는 춤과 노래의 잔치가 흥겨웁게 벌어졌습니다. 꽃무늬처럼 아동진 때때옷의 어린이와 산뜻한 새 옷 입고 구경하는 어른들의 박수와 갈채는 노래와 춤에 어울려 드높은 가을의 흥취를 한층 돋구었고 무르익은 계절의 한때를 마음껏 즐겼습니다.